얼굴 사진 한 장, 삼십 초 음성만을 활용해서 창의적인 영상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제 가상인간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이 주가 걸린다고 하는데 저희는 어, 이 초 정도 <laughs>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중국어나 일본어 못해요. 근데 저희 기술 활용하면 제가 엄청 유창하게 <laughs> 일본어랑 중국어를 할 수 있어요. 입모양까지 변환이 되는데 따로 이제 성우분이 녹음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 오늘 상태 많이 안 좋다. Hey, look, I had a bad day today. 僕、今日調子がすごく良くない。
인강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수지 배우님이 가르쳐주면 진짜 죽어라 열심히 들을 텐데 정말 팬입니다. 근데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은 그 하나하나의 캐릭터들과 인터랙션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안녕.
안녕, 세창아. 어, 그래 불렀냐?
오, 내 목소리랑 똑같네.
진짜와 가짜라는 게 확실히 구분이 되던 시대인데 이제는 가짜든 진짜든 재밌고 어찌 보면 나를 이제 행복하게 해줄 수 있으면 좋아. 세상에 없던 프로덕트를 만든다는 거는 너무 재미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딥러닝 영상 생성 기술 기반 컬처 컨텐츠를 혁신하고자 하는 꿈을 갖고 있는 클레온 대표 진승혁입니다. 저희 기술에 대한 핵심 개념을 좀 설명드리고 싶은데 딥휴먼이라는 기술을 브랜딩을 갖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데이터, 즉 사진 같은 경우는 얼굴 사진 한 장, 전면 사진 한 장, 음성 같은 경우는 삼십 초 음성만을 활용해서 창의적인 영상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만들 수 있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최상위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양한 논문도 지금 내고 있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 기술력 자체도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처음으로 이제 좀 소개드리고자 하는 건 클링이라는 프로덕트입니다. 근데 저희가 옛날에 뭐 예를 들면 Catch Me If You Can 같은 이제 명작들을 볼 때 성우분들이 어찌 보면 더빙을 하다 보니까 이질감이 있어요. 아니, 배우 본연의 목소리가 아니다 보니까 좀 어색한 거 플러스 이 성우분이 말씀하신 그것과 입모양이 안 맞다 보니까 가짜라는 생각이 딱 들잖아요. 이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저희는 이제 놀랍게도 이런 부분들 다 해결하면서도 제작사 입장에서는 비용과 시간도 절감할 수 있는 기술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열한 가지 사실 여기에 압축 기술들이 들어갔는데 예를 들면 레오나르도 목소리로 한국어를 할 수 있고 그 한국어에 맞춰서 입모양까지 변환이 되는데 따로 이제 성우분이 녹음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중국어나 일본어 못해요. 근데 저희 기술 활용하면 제가 엄청 유창하게 <laughs> 일본어랑 중국어를 할 수 있어요. 그 언어에 맞춰서 감정까지 섞어 넣을 수 있고, 원래는 이제 난 널 정말 사랑해 라고 원래 이제 기본적인 티티에스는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여기 감정까지 섞어서 I really love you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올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CJ ENM 측과 이제 어찌 보면 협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제 내년 이월쯤에 완벽한 이제 프로덕트를 내올 거예요. 예를 들면 유튜브 크리에이터들도 활용할 수도 있고 인플루언서들도 활용할 수 있고 소규모 이제 인디 영화들도 활용할 수 있게끔 하는 컨텐츠에 대해서 좀 더 언어의 장벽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챗봇 사실 다 아시잖아요. 뭐 저희 같은 이제 이십, 삼십 대는 되게 쉽게 할 수 있는데 오십 대, 사십 대 분들은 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좀 만든 솔루션인데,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제 자신들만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할 수 있는 버추얼 휴먼을 만들고 싶다라는 니즈도 있었고, 이 버추얼 휴먼이 자신들이 하고 있는 일들의 일부를 좀 대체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니즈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씨제이 홈쇼핑 같은 경우는 앱에서 구매해야 되거든요. 앱에서 구매할 때 어머니가 되게 <laughs> 어려워하세요. 그럴 때 이제 옆에 가상 쇼호스트가 나와서 어머니가 이제 그 친구한테 이거 나 구매하고 싶어 라고 하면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러니까 아이언맨에 있는 자비스를 좀 대체할 수 있는 친구를 만들고 있습니다. 정말 적은 데이터로 누구든 빠르고 쉽게 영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가상인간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다른 곳 같은 경우는 막 이 주가 걸린다고 하는데 저희는 어, 이 초 정도 <laughs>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 리페이스 아시나요? 리페이스가 이제 미국에서 사실 히트를 지금 치고 있잖아요. 근데 이걸 단순히 영상 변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변환된 영상들을 갖고 서로 공유하고 소통하며 즐길 수 있는 소셜 미디어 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텍스트나 이미지 컨텐츠는 생성하기가 되게 쉬워요. 영상 찍는다면 사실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고 고민을 되게 많이 하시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Gen Z 세대들은 뭐 영상을 많이 찍고 있잖아요. 틱톡 같은 숏폼 컨텐츠가 유행을 하고 있는데 어, 뷰어보다 유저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유저 대비 컨텐츠를 만드는 유저가 틱톡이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누구든지 재밌고 창의적인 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공유해서 진짜 말 그대로 동영상 소셜 미디어 컨텐츠, 미디어 플랫폼을 만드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고 좀 더 앱을 <laughs> 홍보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해외로 팔 개월 동안 인도네시아로 봉사활동을 갔다 왔습니다. 행복이란 뭘까에 대한 고민을 저는 그때 되게 많이 했거든요. 아직 내가 행복을 제대로 못 찾은 것 같은데 그때 이제 처음 생각했던 게, 아, 뭐 하면서 살까? 어쨌든 재밌는 거 해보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조금 더 구체화를 했던 것 같아요. 거기 고아원을 이제 후원해 주시는 분이 계셨는데 루아커피 내가 하는데 한번 한국에 팔아볼래? 라고 해서 제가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기 한 달 전이었거든요. 어, 재밌겠다 하고 해서 시작을 한 게 창업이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성과가 좋았어요. 생각보다 재밌고 한데 뭔가 의미가 없다. 그때 약간 또 의미가 없다 생각했어요. 딱 그만뒀습니다. 그만두고 했던 게 뭐였냐면 누구든지 한 번쯤은 생각해보는 중고조직 플랫폼으로 아이티 서비스를 시작을 했던 거죠. 근데 거기서 제가 느꼈던 건 제가 그때 개발 잘 몰랐거든요. 개발도 너무 어렵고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 년 반 동안 열심히 도전하다가 결국 접었습니다. 결국 이런 아이티 비즈니스를 하려면 좀 더 큰 비전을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좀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어야 되고 나 스스로도 더 개발 역량이라던가 비즈니스적인 역량을 보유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푸드트럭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푸드트럭 플랫폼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플리마켓을 열어보기도 하고 다음 도전을 한 게 그리다라는 인테리어 자동화 서비스, 코딩 공부도 되게 많이 했어요. 인테리어 강의를 듣고 있었는데 인강이 너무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세법 공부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수지라는 배우분을 되게 좋아했는데 정말 팬입니다. 수지 배우님이 가르쳐주면 진짜 죽어라 열심히 들을 텐데 라는 생각을 어렴풋이 하다가 얼굴 변환하고 목소리 변환을 하면 되겠다. 같이 창업한 친구가 그런 이제 어찌 보면 딥러닝 영상 생성 기술은 아니지만 딥러닝 기술에 대해서 한번 저한테 알려준 적이 있거든요. 그런 걸 좀 활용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시작한 게 이번 클레온이라는 아이템입니다.
지금 한 마흔 명 정도 이제 팀원이 있는데 그중 절반 이상은 이제 연구 쪽과 개발팀 쪽이고 나머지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사업개발팀, 디자인팀, 컨텐츠팀, 피알팀, 행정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클레온이라는 창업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두 개가 있는데, 좋은 조직 구조를 갖고 있는 기업을 만들자 라는 게 사실 제 첫 번째 비전이에요. 두 번째로는 좋은 사람 있으면 좋은 기술 나올 수 있다. 적은 데이터로 영상을 실시간으로 만들 수 있다면 너무 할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꾸준하게 개발을 해왔고, 그 기술을 바탕으로 현재 세 가지 프로덕트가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가상 인간을 활용해서 카페 아르바이트생을 만들었어요.
드시고 싶은 음료 이름을 말씀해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사이즈는 레귤러로 하시겠어요?
아니요, 라지로 주세요.
주문을 더 추가하시겠어요?
아니요.
아메리카노가 주문 목록에 추가되었습니다.
저희가 이걸 조금 더 발전시키면 얼굴 인식을 해가지고, 아, 진승혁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번에 이런 걸 마셨는데 혹시 이번에 이런 거 추천드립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추천 서비스까지 가는 걸 좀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은 그 하나하나의 캐릭터들과 인터랙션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냥 죽어있는 캐릭터가 아니라 그러한 버추얼 인플루언서가 나와서 이 사람들과 대하면서 스스로 데이터도 쌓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좀 더 자신의 생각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친구를 만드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진짜와 가짜라는 게 확실히 구분이 되던 시대인데, 이제는 가짜든 진짜든 재밌고 행복하게 해줄 수 있으면 좋아 라는 이제 감정적인 이제 emotional한 부분이 되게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트렌드가 새로 생겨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쩌면 클링 같은 경우는 너무 간단해요. 이제 영화 한 편당 예를 들면 더빙할 때 한 일억 오천 정도 들어가거든요. 저 이제 그거에 한 절반 정도 받으면, 성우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뭐 한두 개 정도 소화할 수 있다고 하면 저희는 한 달에 한 천 개, 만 개, 십만 개까지 소화할 수 있죠. 우주로 한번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클레온 대표 진승혁입니다.
이노톡과 함께 촬영한 클레온 영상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이십 년 이월에 처음으로 이제 블루포인트 파트너스한테 투자를 받았죠. 그때 사 대 보험 들었던 직원이 아무도 없었는데 처음 투자를 해주셨고, 작년 시월에 팁스 선정됐고, 이번 칠월에 이제 카카오 인베스트먼트한테 처음 Pre-A를 받고, 이번 시월에 또 아직 공개는 안 됐지만 기업가치 한 세네 배 정도 뛴 value에 다시 한번 투자를 받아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기술이라는 게 너무 재밌는 게 절대 이게 이 차 함수가 아니에요. 이랬다가 이렇게 가다 갑자기 샥 하고 올라가거든요. 일 년 동안 죽어라 안 됐던 적이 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갑자기 <laughs> 하루 만에 되니까 아, 진짜 그때 그 짜릿함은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약간 저희가 금년도 이제 일본에 지사를 세웠어요. 내년에 이제 미국으로 본사를 이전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세 가지 프로덕트 전부 다 국내를 타겟으로 하기보다는 글로벌 타겟을 목표로 하고 있고, 가장 중심에 있는 미국 쪽에 들어가서 저희 서비스가 정말 탁월한지 그런 것도 한번 보고 싶고요. 그 스탠다드를 미국에서 직접 만드는 걸 좀 목표로 내년과 내후년에, 내년은 어찌 보면 좀 더 도전을 좀 많이 할 것 같고, 좀 더 안정적으로 저희 제품들을 성장시켜서 수익화하는 것을 좀 목표로 할 것 같습니다. 대기업들과 대기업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저희가 제공해주는 기술 협력 위주로 비용을 벌었다면, 내년에는 저희 프로덕트로 매출을 내고 싶어요. 그래서 클링과 클론 합산해서 사십억가량의 매출을 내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고, 카멜로는 유저 확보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누적 다운로드 수 백만 이상은 찍는 것을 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저희가 이제 성장만 하는 게 아니라 성장을 하면서 시스템을 조금 더 탄탄하게 갖춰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방향성에 맞춰서 탄탄하게 팀을 좀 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가장 필요로 하는 팀원분들은 세 분야인 것 같아요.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들로 다양한 컨텐츠를 기획하실 분이 좀 필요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피디분을 좀 많이 모셔오려고 하고 있고, 연구원분들은 언제든 환영입니다. 정말 재밌게 일할 수 있는 분들을 좀 원하고 있고요. Financial 쪽과 에이치알 쪽은 이거는 사실 경험이 너무 중요한 분야라고 생각해요. 우리 회사에 조금 더 안정을 찾아줄 수 있는 <laughs> 분들을 좀 모시고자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구글이 기술력 때문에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구글은 기술력도 매우 뛰어났지만 사업적 전략과 사업적 방향성도 매우 뛰어난 회사였기 때문에 성공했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 클레온은 기술 당연히 뛰어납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자 하지만 그 외 사업 방향성과 사업에 대한 전략도 매우 탄탄한 회사로서 자리매김하고 싶기 때문에 그러한 밸런스를 갖고 세계 최고 수준의 아이티 회사를 만들고자 합니다. 어, 너무 재밌어요. 기술 창업을 제가 처음 해보는데 이 기술과 프로덕트가 같이 만나서 빛을 낸다는 게 어떤 느낌인지 제가 이번에 처음 깨달았거든요. 아, 이 기술이란 건 너무 어마무시한 매력이 있는 것 같고, 그 매력을 바탕으로 프로덕트를 만들어서 기존에 없던, 정말 세상에 없던 프로덕트를 만든다는 거는 너무 재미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클레온은 세계 최고 수준의, 아니 세계 일 위의 영상 생성 기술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